자, 오늘은 여러분들 안동에 있는 숨은 계곡 안동 핫플레이스, 여기 이제 사람들 잘 모르는 이제 동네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그러한 계곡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가시죠. 아, 이쪽인가 보다. 여기라네. 짐을 여기 놔두고 가면 되지 왜. 정말 뭐하는. 아, 운치 있다.
말했다 빵 맞는 거 아니겠지? 아니다, 아니다, 그게 아니고 까먹는데.
아, 물고기 엄청 많아. 형님, 뭐 자꾸 눈 알을 물린다, 모기한테. 눈 알. 눈 알에 계속 들어가거든, 모기가. 너가 안 들어가지? 자, 여러분들, 여기는 안동에 있는 안동 사람들도 잘 모르는 곳에 요 주홍찬이하고 우리 배달이도 같이 하시는 배달아, 일로 와보라.
분위기
창출 되라!
분위기.
창출 되라!
뭐 배달이하고 홍찬이하고 저희 판컴퍼니 남신이는 없지만은 남신이는 지금 개인적인 사정으로 조금 방송을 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여 와가지고 정확하게 야생이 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에브라 촉촉 착착 분위기
촉촉! 촉촉! 창출 되라!
대대 대대.
촉촉하게 되네. 난 쳐다만 보고 있다 그냥. 지금 볼 거 보고 있는다. 하도 그런 일이 많으니까 나도.
애 귀엽다.
요 자연에서 우리 오야봉이고 형수님에게 따그리 라면 부배다리표 한번 창출시켜 보겠습니다. 상당히. 예. 아, 벌써 침 나오네. 아, 호박고 죽어보고 싶네 그냥. 라면 누가 만들었노 이거? 창출되네.
몇 개 끓이시는?
세 개, 세 개.
세 개? 두 개밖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.
아, 세 개, 따그리는 세 개 넣어야 됩니다, 이게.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.
아,
너무 괜찮다, 형들아, 이게. 아, 얘 죽어볼까, 그냥. 죽어도 여한없습니다, 여러분. 아, 뭐가 앞에 노투리 하나. <laughs> 존나 많이 탔네, 어?
계란 안 넣나?
계란 넣어야. 야, 이 세개 분량이 자동 깨지가 있네, 이거. 이 컴플레인 넣어라, 이거. 이거 자동 깨지가 있습니다, 이게. 바퀴 끝에가. 바퀴 끝에 있네, 안에. 자동 깨지가 있네, 바퀴 끝에.
뭐? 박여 끄세.
예. 깨가 나올라 하네, 이거, 혀끝에.
잘했네.
키 2m. <laughs> 몸무게 135kg가 되는 비결, 어? 완판치 쓰리강냉이 비결, 어? 촉촉하게, 여러분, 계란을 촉촉해야 됩니다. 이게, 이가 보면 맛이 없어요, 퍽퍽하게. 촉촉하게 먹어야 됩니다. 중독되면 절단 난다, 이거. 물 존나 많이 들어가고, 이거. 이거, 벌크업 식단인데, 사실은. 와, 와, 됐다. 진짜 됐다. 진짜 됐다. 이거 먹으면 됩니다, 이거.
분위기.
좀 되나?
이야, 면치기. 이야, 역시 주스 이듯이 면치기 좋네요.
감사합니다. 표고버섯 짝짝하게 먹으면 맛있거든, 표고버섯 때.
요즘 여러분들 머리 아픈 일들이 많았는데 참 오늘 또 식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앉아갖고 좀 힐링하기 좋네요, 여러분들. 네. 진짜. 와, 라면 맛있다, 야. 안산타면 길이라, 안산타면. 안산타면 또 3개 하자.
예.
저때는 주홍색 존나 처먹고 앉아있네, 또. 뭐, 왜 지랄하노? 흥분하지 말고. 이 새끼 또 흥분하기 시작하네. 어? 아, 방금 배달을 봤나?
예, 맞습니다.
뭐 흥분해도 이제 리셋 돼붙다.
홍사님 먹방 못 따라갑니다, 형님.
홍사님 저떡을 먹어, 이게. 다이빙 한번 꼽아라, 다이빙. 자, 주홍찬 다이빙 한답니다.
아니, 보이다, 박사. 어?
<laughs> 다이빙 존나 웃기네. 박태환이네, 박태환. 배달의 분위기
산출 되라!
길쭉길쭉하이.
쭉 뛰라!
야, 멋지다. 야, 너 두 팔 벌리 봐봐, 이렇게. 썸네일 한 개 찍자. 만세라, 만세. 홍차, 손에 올리라고. 발 안 대이나?
야!
여러분들, 아, 우리 사장님.
어떻습니까, 기분이?
아, 재밌습니다.
힘들어요?
아, 안 힘듭니다.
자, 판 컴퍼니를 앞으로 어떤 회사로 만들고 싶습니까?
네.
우리가 함께하는 뭐 부분에서.
저는, 샌드박스 같은.
와, 아무튼 뭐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우리.
네.
지금 비록 이렇게 꼴보기 싫어 <laughs> 인지하고 있지만은, 예? 이게 훗날, 예.
원래, 그 뭐지? 마이크로소프트도 차고지에서 시작했어요.
아, 맞습니다. 예. 예, 이 옷을 이제 아마 같은 집 사고 따라왔는데, 향후 한 2, 3년만 있으면 이 집 탈출해가지고 이제 이게 이 영상이 그때에서 우리가 또 지금의 이 날을 또, 회상하면서 웃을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맞죠.
좀 죄송한데 부동산 책 버리세요 이거. <laughs> 도대체 공인중개사 이거 뭐 보지도 않으면서 책 팝시다 그냥.
아, 이거 당연히 팔아야죠.
열심히 해가지고 서로 윈윈합시다 과장님.
네. 네.
삶이란 시간과 같은 말이야. 고개 좀 들고 어깨 펴자자. 형도 그랬단다. 죽고 싶었지만 견뎌보니 괜찮더라. 마음껏 울어라, 억지로 버텨라. 내일은 내일의 해가. 바람이 널 흔들고 소나기 널 적셔도 살아야 갚지 않겠니. 더 울어라 젊은 인생아. 저도 괜찮아. 너만 생각없대. 살다 보면 죽으란다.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날을 너 추억할 테니. 세상에 혼자 느낄 테지. 그 마음 형도 다 알아. 사랑을 믿었고 사랑을 잃어버린 자 없지 너뿐이야. 마음껏 울어라, 억지로 버텨라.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뜰 테니. 너 울어라 젊은 인생아. 저도 괜찮아. 나만 괴롭대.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날을 너 추억할 테니.
뒤통수 쳐도 소주 한 잔에 가슴 부딪히고 즐거워지면서 살면 그게 인생이야. 너 멋진 놈이야.
늘 함께 있어 주었던 그대는 한 시절 햇살 그 시절 지나고 나 지금도 나의 곁에서 작은 아이처럼 행복을 주어서 오가야 할 길은 아직도 멀기만 하고 아픈 시간들 속에서 어떻게든 가야만 해. 혼자서 걸어간다면 너무나 힘들 것 같아. 가끔이라도 내 곁에서 얘기해줄래. 그 많은 시간 흐르도록 내 맘속에 살았던 것처럼.
정말 부재입니다. 똑같네 이게.
사랑도 사랑도 나를 외면했다고 하지만 저 새벽 공기처럼 희망을 주었어. 오가야 할 길은 아직도 멀기만 하고 홍찬아, 니 존나 자세는 좆대네. 자세만 좆대네.
딱 건드리기만 했어.
허리를 써, 허리를. 돌려. 돌려란 말이야. 가자, 가자.
오.
아, 가자, 힘들다.
얘들아, 오늘 날씨도 촉촉하게 살아있는데 한 잔 빨아볼까? 어임마, 이 자식이 취했네. 자식이 취했으면 올라가라. 알겠어? 상당히 기분도 촉촉하이 완전 임마 살아있네.